레인보우 로보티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레인보우 로보티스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티스 같은 경우도 최근에 고가 찍고 나서 쭉 하반 경직이 이어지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또 많은 분들이 현 시점에서 고민들을 많이 하실 거예요. 자, 일단 현 구간 추가적인 대응 전략 어떻게 잡으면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명확하게 말씀을 해드릴 겁니다. 영상 시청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쯤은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우리가 트레이딩 한점을좀 살펴보게 되면요. 자 앞쪽에 단기적인 시세가 올라와 준 구간에서 특정 구간의 거래대금들이 위로 증가를 해주고 있었던 모습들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런 다음에 오히려 주가가 계속해서 밑으로 눌림이 나와주고 있죠. 자 밑으로 눌림이 나와주는 구간 보시면 갑작스럽게 대금들이 아래로 줄고 있고요. 또 중간중간에 이렇게 단기매집봉이 들어와주고 그 외적인 구간들은 대금 수요가 잡히지가 않아요. 최근도 마찬가지로 대금들이 위로 증가를 해줬습니다. 자, 그럼 레인보우 로티스의 현재 의 주가 흐름만 놓고 봐도 알수 있는 거. 매도하는 자금이 아직 크게 나간 모습이 없구나라는 것을 충분히 알 수가 있다는 거죠. 즉이큰 손들의 물량이 이탈을 한 흔적이 전혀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개인 투자자 혹은 소규모 투자자분들의 일부 차익 매물 아니면 투매 물량들이 나온 것뿐이지 실질적으로 이 물량이 나가지가 않았다라는 것은 결국 레인보우 로티스의 가격을 핸들링을 여전히 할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이나 큰 손들이나 어차피 매수를 진행하는 이유는 동일합니다. 수익을 보기 위해서란 말이죠. 자, 근데 여전히 물량이 나가지 않았다는 것은 추가적인 상승 충분히 살아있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 결국 중요한 것은 우리는 시세 초입을 잡을 줄 알아야 돼요. 특히 저희 구독자분들 제가 4월에 SP 소프트를 15,000원 매수, 19,000원 매도 사인을요 문자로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제가 매수 추천이 나가고 나서 불과 며칠 못 지나서 깔끔하게 수익까지 챙기고 나왔는데 아마 제 영상 직접 눈으로 처음 보시는 분들은 믿음이 잘안 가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짧게라도 SP소프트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종목은 SP소프트라는 종목입니다. 제가 이 SP소프트라는 종목을 보여드리는 이유는요. 제가 2024년 4월 8일 오후 1시에 정확하게 해당 화살표 신호를 포착을 하고 나서 저희 구독자 분들에게 문자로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뭐 물론 추천 이후에 이틀간의 소폭 눌림 조정이 있긴 했지만 3일째 정확하게 상한가 터치를 하면서요 19,110원 확실하게 목표가까지 터치가 완료가 된 모습입니다. 옆에 보시면은 구독자 공략주 추천하고 종목명 SP소프트 매수가 15,000원 부근 목표가 19,000원 이상 손절가 14,000원, 매수 근거도 명확하게 말씀을 해드렸고요. 옆에 보시면은 010-8000-4013, 제 개인 연락처 맞죠? 이번에는 325분이 문자를 주셔가지고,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문자로 전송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또 SP 소프트를 수익 실현하신 또 저희 많은 구독자 분들께서 저에게 감사하다라는 답장 글을 굉장히 많이들 보내주셨어요. 또한 일부 구독자 분들께서는 저에게 소정의 선물로 보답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자, 근데 제가 그런 분들에게는 따로 마음만 받겠다고 답장을 해 드렸어요. 그 이유는 여러분들이 단지 제 영상을 시청을 해 주시고 구독을 해 주시고 좋아요 해 주시면요. 그걸로 충분히 여러분들이 받아야 되는 혜택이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도 내가 남은 종잣돈으로 정말 좋은 결과를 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고. 또한 내가 매번 매수만 진행을 하면은 고점에 물리기 바쁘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옆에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 8000에 4013 번으로요. 숫자 1만 적으셔서 간단하게 문자 한통 보내 주시면은 제가 그 다음 공략주 역시도 여러분들 빠짐없이 전부 다 보내 드릴 테니까 그 정보 참고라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레인보우 로티스가 결국 다시 올라갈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부분들은요. 2분기부터 여러분들 슬슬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건 로봇에 대한 대형 공시가 나왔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건데 지금까지 여러분들 이 제조 현장에서는요. 작업자가 굉장히 좁은 공간에서 불편한 자세로 이 드릴 작업을 수행을 하면서 부품 가공에 불량이 발생하는 경우가 흔히 문제를 했었습니다. 자, 근데 이에 로봇 플랫폼 전문 기업인 이 레인보우 로티스가 15일 공시를 통해서 한국 항공 우주산업의 한국형 차세대 전투기 이 KF-21을 위해서 동체 구조물에 대한 내부 홀가공 라인의 협동 로봇을 투입을 시키고요. 또 드릴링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을 하는 등 41억 5천만 원 규모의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특히 2분기부터는 삼성전자랑 일본 쪽의 R&D 센터까지 지금 채워진 상황이다 보니까 이 부분들을 통해서 협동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새로 진 여부를 보시면요. 빨간색이 레인보우 오티스를 지금 담아내고 있는 메이저들의 수급 물량 반대로 파란색이 일부 차익을 보고 있는 구간인데 자, 들어와 있는 물량이 상대적으로 더 많은 모습이죠. 그렇다라는 것은 결국 시세도 여전히 위로 분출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 결과론적으로 중요한 것은 테러포착 신호가 뜨는 해당 화살표 자리. 여기서 여러분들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 돼요. 이게 여러분들한테 필요하고 그 효과 또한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라 제가 짧게 1분 정도만 이야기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해당 종목은 여러분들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자 미반도체는 2023년에 이 hbm으로 굉장히 또 핫했던 종목 중에 하나죠. 그래서 또 엄청난 상승까지도 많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한미반도체를 여러분들 보여드리는 이유는 아마 많은 분들이 한미반도체를 정말로 운이 좋게 이런 저가에서 잡아가지고 쭉 가져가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자 보통 여러분들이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다른 일부 종목들도 그렇고 매번 여러분들이 아 내가 접근하려면 항상 고점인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아, 이제 더 올라가겠지 하고, 이런 자리에서 내가 매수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매번 이렇게 하락을 맞는 경험들을 대부분, 10명 중에서 9명은 무조건 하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안전하게 이렇게 시세가 나오기 전, 이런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방법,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는 투자자분들이 거의 없었다는 거죠. 그럼 이제는 여러분들 2023년하고는 확실히 달라져야 돼요. 그래야만이 2024년에 했던 실수들을 이제는 2024년 들어서 여러분들이 안할 수가 있는 부분들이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세력포착 신호. 이게 왜 그렇게까지 중요하고 여러분들에게 왜 필요할 수밖에 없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만 딱 놓고 보면 여러분들 어디서 어떻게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될지 모르겠죠. 아마 감히 잘안 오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세력포차 신호 여러분들 드리게 되면은 그대로 적용을 어떻게 하냐. 자, 이 차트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 옆에 이 좌측 메뉴 보이기 감추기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여기 뭐 기술적 지표도 볼 수가 있고요. 신호 검색 대, 다양하게 있는데 자, 여기서 사용자 검색을 클릭을 해서 쭉 밑으로 내리면 여기 세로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실 겁니다. 자, 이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화살표가 생기는 거 보이시죠? 한번더또한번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화살표가 3개가 표시가 되어 있는 거 눈으로 보이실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자, 조금 더 제가 화면을 당겨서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그럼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기 화살표 신호 도꼭 여기 화살표 신호 떴어요. 그러니까 화살표 신호 뜨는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전부 다 수익을 올 수가 있었다는 거죠. 여기도 또 뜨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뜨고 신고가 가고요. 한미반도체만 그러는 게 아니라 또뭐 다른 종목들 외코프로 BM을 봐도 자, 이 당시 엉치나 상승 들어올 때였잖아요. 자, 이때 보시면 어떻습니까? 바닥에서부터 이미 13만 원할 때부터 호착게 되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화살표 신호로 인해서 매수를 하고 가져갔다 하게 되면은 이거 다 여러분들이 실언을 엄청 크게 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도 보면은, 뭐, 포스코 퓨처엔. 자, 아, 퓨처엔도 여러분도 보시면은, 에코프로 비엔나 비슷하죠? 시세가 나오기 전에 미리 이런 자리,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잖아요. 이런 데서 그냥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여러분들 일봉상에서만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주봉도 되고요. 월봉도 됩니다. 그리고, 분봉도 가능해요. 자, 분봉도 마찬가지로 아까 넣는 거랑 똑같은 동일한 방법으로, 자, 이렇게 화살표를 총세번 냅니다. 자, 그러면 지금 화살표 신호가 밑에 잡히는 거 다들 눈으로 보이시죠? 자, 자세히 보시면, 자, 이 당시에 엄청난 상승이 들어왔을 때 보세요. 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죠? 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습니다. 이런 데서 여러분들, 분봉상에서도 우리가 적용을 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과대나 폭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화살표 신호가 바닥에서 뜹니다. 이런 자리에요. 여기서 매수하면 이런 거, 단기 수익도 여러분들이 실현을 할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해당 세력 포착 신호 굉장히 여러분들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2024년은 충분히 여러분들 도움을 많이 줄수 있는 지표라는 점. 이거 하나만 있어도 여러분들이 2023년에 했던 실수를 100% 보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해당 화살표 신호를 특별하게 무료로 그대로 제공을 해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아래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숫자 1만 적으셔서 저에게 문자 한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체크를 통해서요. 한분도 빠짐없이 해당 화살표 신호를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이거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는 신호이기 때문에 이 기회에 들어서 여러분들이 꼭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2 0 2 3년부터 그리고 올해 2024년까지 이 화살표 새로 포착 신호로 어떤 종목들을 어디서 발견을 하고 어떠한 수익률을 나타내는지를 여러분들한테 몇 가지 대표적인 종목들을 좀 말씀을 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확실한 바닥을 잡는 이세력 포착 신호 화살표 지표를 일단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제가 제공을 이번에는 해드릴 생각입니다. 그래서 아래 보시는 것처럼 대표적인 종목들 제가 다섯 가지 종목만 좀 뽑아 봤어요. 원래는 지금 종목들이 더 많은데 제가 너무 많은 종목들이 있다 보니까 그냥 대표적인 종목만 좀 뽑아 왔습니다. 그래서 2023년부터 2024년까지 이 화살표 신호로 잡아낸 종목 리스트인데요. 첫 번째로는 셀바스 헬스케어 굉장히 강했었죠. 348%까지 위로 올라갔습니다. 에코프로 역시 포착 기준부터 259%고요. 제주반도체가 진짜 역대급이죠. 포착 기준부터 475%까지 계속 위로 올라갔어요. QRT 역시도요. 1월 11일 올해 포착을 해서 81%. 폴라리스오피스 같은 경우도 1월 2일 포착을 해서요. 89%까지 상승이 나와 좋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한번 어느 부분에서 신호가 포착이 됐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여러분들 종목 보게 되면은 셀바스 헬스케어에요. 자 이때가 2023년 1월 13일 날 포착이 됐었습니다. 근데 그 전부터 이미 바닥권에서부터 계속 포착이 됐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했거나 아니면 2월 15일 날에 매수하셨으면 그때부터 정말 엄청난 상승이 들어와준 게 눈에 보이시죠. 그 이후로도 바닥권 눌리고도 한번 포착이 되고 또 상승이 들어와줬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은 에코프로입니다. 어마어마했었죠. 자 이때 아무런 움직임 없을 때입니다. 바닥권에 있을 때그 누구도 보지 않을 때정달아서 신호가 한번 딱 유일하게 떴습니다. 1월 19일 작년에 포착이 떴고요. 그 이후부터 여러분들이 여기서 매수했다면 이거 수익 다 먹을 수 있다는 거죠. 올라가는 내내서도 계속 포착이 되고 있는 모습들. 포착 이후를 보세요. 주가가다 상승해 줍니다. 단기간이든 뭐든. 결국 올라가면서도 우리가 무서워서 매수를 못한게 아니라 이런 신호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매수를 할 수가 있었고 수익을 더 크게 볼 수가 있었다는 거죠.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제주반도체입니다. 정말 올해 어마어마하게 위로 올라가고 있잖아요. 자, 정확하게 2023년 11월 17일날 바닥에서 포착이 됐습니다. 올라가기 직전 포착이 됐어요. 근데 이미 그 전부터 화살표는 뜨기 시작을 했었어요. 자, 결국 시간이 지나 엄청난 급등세 연출이 되죠. 올라가는 내내서도 포착이 계속 됩니다. 포착 이후에도 계속 주가는 위로 올라갔다는 게 눈에 보이실 겁니다. 어마어마하게 400% 이상 엄청난 상승 랠리가 들어와줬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QRT입니다. QRT도 보시면 해당 아래 저가권 박스권에 있을 때 당시에도 화살표 신호들이 중간중간 계속 포착이 됐었었죠. 자, 그러면 이때 뭐 내가 매수 안 했어도 딱 여기서 여러분들이 매수했다면 이때가 올해 1월 11일입니다. 올해 1월 11일 날 사표딱 포착이 되고요. 이틀 눌림 나오고 곧바로 바로 급등 나옵니다. 이런 자리를 여러분들이 이 신호 하나만으로도 잡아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으로 여러분들 콜라리스 오피스입니다. 이것도 지금 GPT 스토어 관련해서 어마어마하게 상승 들어와 줬었죠. 이미 그 앞전에서도 포착이 또 자주 되기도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본격 최근에 GPT 스토어 관련해서 위로 올라가기 전에 포착이 된게 올해 1월 2일입니다. 올해 1월 2일날 포착이 됐고요. 그 이후로 정말 엄청난 상승세가 들어와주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단순히 이세로포착 신호 하나만으로 여러분들이 정말 급등 수익을 전부 다 쉽게 실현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밑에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 개인 연락처가 다들 보이실 겁니다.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그냥 간단하게 숫자 1만 적으셔서 저에게 문자 한 통만 그냥 보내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제가 영상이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다 체크를 통해서 숫자 1이라고 들어온 문자에는 곧바로 해당 화살표 신호 수식값을 그대로 여러분들 보내드릴 테니까 이거 꼭 여러분들 차트에 설정하셔가지고 올해는 정말 안정적으로 꼭 수익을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도 결국 해당 화살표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겠죠. 그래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 3월부터 4월까지 여러 종목들 저희는 수익을 챙기고 있고요. 또한 개별적으로 화살표 신호를 통해서 수익을 더 가져가고 있습니다. 4월도 마찬가지로 매주마다 한 종목씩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 무료로 텔레그램 방도 운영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것은 확실한 화살표 지표, 당일 급등, 검색기. 자, 그럼 레인보우 오티스를 비롯해서 여러 수많은 종목들, 앞으로 우리가 투자 전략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와, 올해 상반기 매집전 종목 공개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작년 같은 경우 굉장히 다사다나 한 해를 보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만큼 매매하기도 굉장히 까다로운 시장이었고, 특히 또 내가 맨날 매수만 하면은 손실을 보는 폭들도 다들 크셨을 겁니다. 이제는 여러분들 2024년은요, 분명하고는 작년과는 확실히 다른 투자 전략을 여러분들 필수로 잡을 줄 알아야겠죠. 특히 제가 2024년 상반기에 급등을 할수 있는 종목, 즉, 매집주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작년부터 보통 한 1개월에서 2개월 정도 해당 매집주를 포착을 하고 나서요, 한 2개월 가까이를 분석을 했습니다. 뭐, 세력들의 물량부터 시작으로 자사주 물량들, 동호회들의 물량들, 매집 기간부터 전부 다 분석을 통해서 드디어 올해 충분히 갈수 있는 구간까지 왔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가 뽑은 이 매집 줄을 여러분 제가 뽑은 이 매집 줄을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모멘텀 같은 경우는 일단 반도체와 AI 두 개의 모멘텀이 붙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매집 기간 같은 경우는 현재 대략적으로 4년 정도 매집을 한 것으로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올해 상반기 중에서 폭등이 나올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세 번째는 최근 자사주에 대한 대량 매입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같은 경우는 모표 수익률을 올해 상반기까지 아마 약한200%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어요. 뭐이 이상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저희는 200% 정도 딱 먹고 나오는 걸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반도체와 AI. 두 개의 테마를 제가 확인을 했고, 모멘텀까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매직까지 확실하게 확인을 한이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격적으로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굉장히 반도체가 너무 많이 올랐다. 이런 이슈들 간간이 많이 보실 겁니다. 뭐, 그만큼 반도체가 이제 올해 상반기 지나면 피크아웃이다. 그런 우려감 때문에 더 이상 주가 큰 폭으로 올라가기 힘들다. 이런 이슈들도 많이 보셨을 거고, 특히 또 AI도 올라가기 힘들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많이 들었을 거예요. 이미 지금 굉장히 산업군 자체는 성장성이 명확하지만, 이게 너무 시기적인 부분들이 오래 걸리는데, 그게 만약 2024년에 갈까? 이런 의문점 이슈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 딱 말씀해드리고 싶은 부분들은 꼭 팩트 체크를 안 해본 투자자들이나 하는 멍청한 소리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저때 농락 당하면은 안됩니다. 무조건 여러분들 상반기와 하반기는 수급순환매가 돌 것은 현재 반도체와 AI입니다. 이두 개의 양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야말로 오히려 반도체 하나로만 빚보는 게 아니라 AI 하나로만 빚보는 게 아니라 두 개의 쌍두마차를 타고 엄청난 급등세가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 수급적인 부분도 제가 가지고 왔어요. 현재 외국인과 기관에 대한 폭풍 쌍끌이 순매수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외국인이 거의 계속 사고 있고요. 기관도 최근 들어서 계속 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외국인 기관의 메이저 수급들이 계속 매집이 된다라는 것은 조만간 이게 출발을 할 신호라는 것을 잡아주는 겁니다. 자 그뿐만이 아니라 이미 역대급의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 뉴스들도 슬슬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자, 그리고, 땡땡, 외국인 기관이 매수하는 해당 기업은, 그리고, 대주주, 자사주, 대량 매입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대를 하는지, 이런 특징적인 뉴스들, 제가 딱세 가지만 가지고 나온 겁니다. 자, 계속해서 이런 대형 호재들 뉴스들이 나오기 시작했다는 것은, 그만큼 급등이 나오는 것을 임방을 했다라는 소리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차트를 좀 가지고 왔는데, 자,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직 흔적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최대주주 자사주 매직과 동호회 매직까지 지금 들어온 상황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200%에서 크면 한 250%까지 지금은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자세히 보시는 것과 같이 제 차트에 많이 보이는 게 이거였죠. 연두색 불기도 엄청나게 많이 보입니다. 거기에 화살표 신호들, 세력 진입 여부까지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서 150조원의 거래대금들이 포착이 됐고요. 또 여기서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가, 동호회 매집 물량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본격 출발을 하기 전에, 15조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 발견을 했어요. 정작 나가는 대금들은 하나도 찾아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꽤긴 4년 기간 동안 계속해서 매집을 해왔다는 겁니다. 그럼 어마어마한 상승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해당... 매집주 같은 경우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본격적으로 어떤 종목인지 공개를 해 드릴 거고요. 가격적인 전략, 뭐, 매수가부터 매도가, 그리고 추가 매수가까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알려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아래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이 매집주는 별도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전송 도와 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날라가기 전에 미리 지금부터 매수 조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